따뜻한 겨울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? 파세코 등유난로 석유 로터리 히터는 사무실, 야외, 캠핑 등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의 난방을 제공합니다. 자동점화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서른한 시간의 지속시간과 십팔 엘의 탱크 용량으로 긴 시간 동안 따뜻함을 유지합니다. 최대 만 이천백이십육 킬로칼로리의 발열량으로 넓은 공간도 빠르게 데워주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안성맞춤입니다. 자동 온도 조절과 열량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온도를 쉽게 설정할 수 있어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. 안전장치가 다수 장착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소비자 리뷰에서도 따뜻해요 와 소음이 적어요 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겨울철을 더욱 따뜻하고 안전하게 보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